그런 거 관계없는 문장 빼는 문제입니다. Whose story it is affect what the story is. 아, 그게 무엇의, 누구의 이야기인가 라는 것은 스토리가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에 영향을 끼친다. 누구의 이야기인가가 무슨 이야기인가에 영향을 끼친다. 어, 그렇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Change the main character. 주인공을 한번 바꿔봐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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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whose story 얘기가 이거죠. 주인공을 한번 바꿔봐라. 그러면 the focus of the story must also change. 이야기의 중심도 핵심도 바뀌게 된다. 음, 이게 이쪽이죠. 그죠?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If you look at the events through another character's eyes. 어, 우리가 만약에 어떤 사건을 다른 캐릭터의 눈으로 보면 여기죠. 그죠? We will interpret them differently. 우리는 그 이야기를 완전 다르게 해석한다. 똑같이 또 연결되죠. 처음에 잡은 키워드 그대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전형적이죠. 아주. We will place our sympathies with someone new. 이렇게 그렇게 되면 새로운 눈으로 보게 돼서 우리는 우리의 이런 공감을 어, 연민을 어, 새로운 다른 사람에게 이제 두게 됩니다. 자, 그런 새로운 눈으로 본다는 그 얘기랑 연결되는 거죠, 또. 자, 그 다음에 when the conflict arises that is the heart of the story. 이야기의 중심이 되는 어떤 갈등이 벌어지면 we will be paying for a different outcome. 우리 uh, praying for, 아, paying이 아니라 praying입니다. 뭐 기, 기도하는 거죠, 그죠? 어, 다른 결과가 나오기를 기도하게 된다. 그러니까 즉 여기서 이렇게 관점이 바뀌어서 보게 되면 그 똑같은 이야기의 중심이 되는 똑같은 갈등이 벌어지더라도 다른 결과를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거죠. Something new, differently 이렇게 이어지고 있죠. Consider for example, 생각해 봅시다 한번. How the tale of Cinderella would shift if uh, uh, told from the viewpoint of an evil stepsister. 그 이제 악한 이제 새 누나, 새 언니, 새 언니죠. 새, 새 언니의 관점으로 보라고 말을 듣는다면 어, 신데렐라에 대한 이야기의 그 관점이 달라질 겁니다. 자, 그럼 예를 드는 거죠, 여기에서. 그죠? We know Cinderella's kingdom does not exist. 어, 우리는 신데렐라의 kingdom이 왕국이 이, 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지만 we willingly go there anyway. 우리는 어쨌든 거기에 가고 싶어 합니다. 아, 기꺼이 가고자 합니다. 이건데요. 이 얘기는 지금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본다 하는 거랑은 관계가 없죠. 캐릭터를 바꿔서 생각하는 것과 아무런 키워드도 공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신데렐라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사 번이 아닌 게 너무 확실하죠. 그죠? Gone with the Wind is Scarlett O'Hara's story. Gone with the Wild, 아, Gone, 아, Gone with the Wind네요. <laughs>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네, Gone with the Wind is Scarlett O'Hara의 이야기입니다. But 하지만 what if we were shown the same event? 우리가 같은 이벤트를 from the viewpoint of Rhett Butler나 멜라니 윌크스의 어, 입장에서 한번 봤다면 어떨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이야기가 될 거란 얘기죠. 그럼 요 삼 번에서 신데렐라 이야기를 stepsister의 입장에서 보라는 얘기랑 어, 스칼렛 오하라의 이야기를 렛 버틀러나 멜라니 윌크스의 입장에서 본다는 얘기나 같은 얘기가 되죠. 그래서 같은 예를 두 가지 이렇게 짝짝 다른 눈으로 본다. Someone new, differently. 어, whose story로 보냐? 캐릭터에 대해서 바뀌어본다. 다른 다른 캐릭터의 눈으로 본다. 이 얘기를 그대로 끝까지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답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키워드가 연결되는 어, connection 부분도 잘 유념해서 보면 여기서도 얻을 점이 충분히 많이 있죠. 그죠? 자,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